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제가 많은 아이들을 어, 분갈이를 또 슬쩍슬쩍 많이 했는데요. 영상을 올릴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또 안 올리니까 조금은 서운하네요. 그래서 또 마지막 아이 가지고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 앞에 있는 아이는 미국 마리아입니다. 미국 마리아. 얼굴이 아주 많은 군생이에요. 얼굴이 몇 개나 될까요? 어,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맞나요? 세 개, 네, 다섯, 여섯, 일곱 개. 예, 얼굴이 일곱 개인 요 미국 마리아는요. 어, 그 전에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했고요. 어, 완판이 되고 해서 다시 요번에 몇 아이가 들어왔냐 하면요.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정도 들어왔어요. 네, 가격은 만만치 않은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은 크면서 입장이 우리 백합처럼 뒤로 백합이 꽃이 피고 시들면 뒤로 발딱 이렇게 넘어가죠. 이 아이는 매력이 크면서 이 로젯이 점점 뒤로 넘어가면서 그 모습이 아주 예쁜 그런, 예, 다육이랍니다. 예, 지금 얼굴 숫자가 이렇게 많아도 아직은 작은데요. 제가 이렇게 큼지막한 분에다가 심어주는 건, 이렇게 큰 분에다 심어주면 이 아이들이 얼굴이 더 큼지막하게 크면서, 예, 제대로 된, 예, 자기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아이라 제가 조금 큰 분에다 이렇게 심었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 아이들을 심어서 꺼내놨어요. 한 일곱 개 정도, 예, 이렇게 분갈이 하는데, 어, 다섯 아이를 미리 심어놨고, 어, 이 아이가 여섯 번째 아이고, 한 아이는 조금 예쁜 분에다 심으려고 뒤에다 보시면 짚은 소라색에다가 자리를 잡을 아이, 예, 얼굴이 정말 많은 아이. 이 아이가 얼굴이 일곱 개라면 저 뒤에 아이는 얼굴이 여덟 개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이제 풀분에다가, 어, 농장에 있었을 때의 그 상토 흙에 그냥 두면, 어, 물이 들어도 예쁘게 고운 물이 안 들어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상토에서는 분갈이를 다 해주죠. 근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하나씩 하나씩 분갈이를 해야 되고, 또 이렇게 상토에 있는 아이들도 분갈이를 해놔야만 예뻐지죠, 얼굴이. 그래서 또 이렇게 분갈이를 오늘도 해봅니다.
자, 이 아이는요, 음, 얼굴은 네, 다섯, 여섯, 일곱 개, 가격은 삼십만 원이랍니다. 가격이 착하진 않죠. 네, 삼 두짜리 뭐 한 십오만 원서부터 지금 쭉 있어요. 분갈이 해놨는데 제가 분갈이 해놓고 이따가 또 영상에서 한번 네, 아이들 얼굴 보여드릴게요. 미국 마리아는 키우는 거는 좀 순둥순둥한 것 같아요. 그래 대체적으로 국민이보다 오히려 창다육이는 키우기가 조금 그래도 수월하죠. 자, 이렇게 심어봅니다. 네, 여기 목대가 고정이 안 돼서 살짝 건널죠. 그럴 때는 밑으로 마사를 쑥쑥쑥 넣어주세요. 직접적으로 넣는 것보다 멀리서 슬슬슬 밀어 넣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로젯 잘못 들면 부러질 수도 있고, 워낙 물이 빵빵하면 예, 아이들이 로젯이 부러질 수 있어요. 그래서 멀찌감치 해서 이렇게 슬슬슬 밀어 넣어주고, 네, 흔들림이 없네요. 좀 전에는 조금 따로따로 놀았거든요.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예, 여러분들 같이 잘 보셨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요 아이 또 하나를 분갈이 마저 할게요. 자, 제가 흙, 어, 흙, <laughs> 흙이 아니에요. 이렇게 집분에다가, 집분 소라삭 대자에다가, 어, 이렇게 흙을 준비해 놨고요. 이렇게 완효성 비료까지 딱 넣어 놨습니다. 아, 요 아이는 얼굴이 몇 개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군생이죠. 따글따글따글하게. 자, 이렇게 적심 군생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예, 일곱, 여덟 개가 자연 군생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 쉽지 않고요. 이 아이는 적심 군생이랍니다. 근데 제가 적심 군생인데, 어, 이렇게 뽑아서 풀분에서 뽑아서 모두 이렇게 하엽도 떼고 그랬지만, 뭐 이게 저기 얼굴이 뭐 화이트 그리니처럼 흩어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요 창은 제가 지금 일곱 아이를 다 포트에서 꺼내서 전부 하나하나 이렇게 하엽 떼어내고 뿌리 점검하고 이렇게 다 했는데요. 자, 한번 뿌리도 볼까요? 자, 뿌리도 이렇게, 자, 이렇게 네, 튼실하게 있어요. 제가 다 잘라낼 거 내고 이렇게 손질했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앉혀줘야겠죠? 자, 앉혀줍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앉히고 안쪽에 흙을 살살살 밀어 넣어서 뿌리 있는 부분을 고정시켜 주고요. 아마 요 정도 분갈이 하려고 그러면 우리 초보맘님들은 조금 어려워 하실 수도 있어요. 어, 우리 고수님들이야 이 정도 네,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도 우리 초보맘님들은 살짝 어려우실 수 있어서 제가 또 이렇게 하나의 처음부터 과정을 또 살짝 보여드려요. 잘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한쪽을 슬쩍 듭니다. 들고 마사 치워주고 어, 반대쪽. 네, 요거 들을 때 늘 말씀드려요. 물이 너무 빵빵한 아이들 로젯 잘못 들면 네, 망가질 수 있어요. 부러집니다. 부러져요. 그래서 어, 눈치껏 적당히 살랑살랑 들어야 되고요. 만약에 부러질 아이 같으면 예, 뽑아놓은 상태에서라도 만지는데 얘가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다 그러면 하루 이틀 그냥 조금 말리세요. 조금 기다리셨다가 분갈이 해주시면 예, 부러지지 않죠. 네, 저는 요 아이들 어, 여기 하우스에서 요 아이는 제가 또 좀 키워볼까 그러고 좀 하나 심습니다. 네, 얼굴 많은 아이 가격 삼십만 원이 넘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워낙에 얼굴이 크고 많아서 제가 한번 심어볼까 키워볼까 이렇게 하는 아이고요. 흙배합은 똑같습니다. 그냥 삼 대 칠 했고요. 하우스에서 조금 빨리 키우려고 하시는 분들은 흙배합을 상토를 조금 더 넣죠. 네, 집에서 키우신다 그러면 삼 대 칠도 충분하세요. 충분합니다. 네, 하우스에서 키우시면서 전문적으로 하시는 님들은 예, 흙 비율을 또 자기만의 흙 비율들을 갖고 계세요. 흙 비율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또 흙을 쓰는 노하우들도 또 다 가지고 계시죠. 근데 이제 우리 초보맘님들이 처음에 어렵죠. 네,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유튜브는 많고 또 여러 또 고수님들도 많고 또 이 얘기도 듣고 싶고 저 얘기도 듣고 싶고, 네, 그래서 정말 갈피를 못 잡으실 수 있어요. 근데 내 환경에 맞게 키우세요. 키우시다 보면 경험이 생기셔요. 아, 나는 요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경험이 생기실 거예요. 네, 거기다 맞춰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 밑에서, 예, 앉혔지만 위로 계속 계속 끌어올려서 지금은 위에까지 쑥 올라왔죠. 이제 마사로 마무리를 하면서 더 위로, 조금 더 위로 앉혀줄 겁니다.
어차피 흙은 물을 주고 시간이 지나면 제가 이렇게 아무리 잘 다져줘도 밑으로 살랑살랑 내려가게 해줘도 조금은 더 내려갈 거거든요. 물을 주면 가라앉겠죠, 흙이. 그래서 조금 더 높게 심어줘요, 마무리할 때. 자, 그래서 마무리 해봅니다. 근데 비가 올 때는 금방 추운 겨울이 올 듯 그렇게 시원하고 춥더니요. 어제 오늘 해가 좀 쨍하고 뜨니까 낮 온도가 제법 올라가요. 이래서 여러분들이 예, 비가 오고 시원할 때만 믿고 물을 너무 듬뿍 주시면 안 되고 물 양을 예, 그 날짜에 맞춰서 좀 조절하셔야 되고요. 어, 물을 주고 난 다음 어, 이틀 삼 일에 날짜 보시면서 온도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온도가 이십구 도, 삼십 도 이렇게 올라가는 낮이 있다라고 하면 물 주실 때 물을 너무 많은 양을 주시면 안 되고 물을 살짝만 주셔야 돼요. 정말 아이들 조금 조금 깨어나는 이제 시간이다 생각하시고 물을 조금 덜 주셔야 됩니다.
그게 엎히는 게 낫지. 그냥 버리는 것보다.
자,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또 이렇게 살짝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두. 네, 팔두 군생입니다. 팔두 군생. 네, 이렇게 심었죠. 네, 이쪽이 앞쪽 얼굴이고요. 이쪽이 살짝 뒤쪽인데, 아, 이쪽도 되게 멋있어요. 되게 멋있는 얼굴입니다. 이렇게 얼굴이 세 개인 아이가 있습니다. 어, 포트 하나 가득 채웠는데 얼굴이 세 개고요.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십오만 원 갑니다. 자, 이 아이도 미국 마리아고요. 얼굴은 삼 두, 사이즈는 굉장히 크죠. 이십사 센티미터 분의 이 정도 차는 아이고 가격은 같습니다. 자, 이 아이도요. 일 번이라고 칠게요. 저 앞에가 일 번, 이 번, 이 아이 미국 마리아 삼 번이라고 치고 얼굴은 삼 두입니다. 삼 두. 이 아이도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자, 미국 마리아 이 아이는 사 두고요. 자, 지금 얼굴은 사 두, 사이즈는 살짝 작은 듯한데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작은 듯한데 머릿수로 가니까 이 아이는 그 정도 갑니다. 자, 이 아이도 얼굴 사 두네요. 예, 미국 마리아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특징이 얼굴이 커, 어, 커지면 커질수록 뒤로, 예, 우리가 백합꽃이 뒤로 활짝 제껴지듯이 제껴지고요. 물들면 이제부터 물이 아주 예쁘게 될 거고요. 꽃송이 핀 것처럼 뒤로 이렇게, 예, 꽃다발처럼 뒤로, 예, 보통 우리가 이제 창다육이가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안쪽으로 오그라들죠. 이렇게 오므려드는데 이 아이는 반대입니다. 뒤로 활짝 피는 모습으로 펴줄 거고요. 물은 이렇게 짙게 들어온 아이고, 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얼굴이 칠 두네요. 칠 두. 가격은 이러면 한 삼십만 원, 예, 칠 두, 팔 두면 예, 이십팔만 원에서 한 삼십만 원 갑니다. 이 아이도 칠 두예요. 예, 사이즈는 이렇게 큼지막하고요. 또 물들면 아주 물들미 예술인데 아직은 물이 조금 덜 들었죠. 이제 날씨가 선선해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부터 물이 들 거라고 보여집니다. 미국 마리아입니다. 예, 미국 마리아는 지금 이렇게 여섯 포트, 일곱 포트가 있고요. 제가 또 심어놓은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제가 이렇게 어, 커다란 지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고요. 이 아이도 머리가 예, 칠 두, 팔 두인가요? 두 개, 네 개, 여섯 개, 예, 칠 두, 팔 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요 아이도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화분에 예, 심겨져 있는 요 아이 미국 마리아. 아, 물이 들면 아주 예술이고요. 크면 클수록 꽃잎처럼 이렇게 뒤로 활짝 피는 아이, 요 아이 예, 미국 마리아였습니다. 자, 요 아이는 며칠 전에 제가 메비우스 금 근생 예, 분갈이 하는 거 예, 보여드렸고, 분갈이 해놓고 지금 물을 안 줘서 좀 많이 살짝 이렇게 배고픈데요. 며칠 더 있다가 물을 살짝 줄 거고요. 자, 이렇게 금이 줄이 쫙 라인이 보이죠. 예, 이 아이도 이렇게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금이 많이 발현되는 예, 메비우스 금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미국 마리아 분갈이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미국 마리아를 쭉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네, 제가 뭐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가르시아인데 가르시아 얼굴 한번 보세요. 예, 여름을 잘 이기고 이제 이렇게 흙에다 뿌리를 깊게 내리고 다 분갈이 해준 아이들이에요. 그랬더니 안에 이렇게 젤리처럼 예, 잎장이 이렇게 빵빵하게 예, 로젯들이 이렇게 태어납니다. 지금 예, 농원에서 이제 막 크게 켜서 웃자랄 때 하고 이렇게 상토에서 자라던 모습과 배합토에서 이렇게 시간을 끌면서 자란 아이들은 잎장이 짧아지고 통통해지면서 쏙이 이렇게 예뻐지죠. 예, 가르시아입니다. 가르시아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가르시아. 예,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인디안 바손입니다. 인디안 바손 사이즈는 완전 빅 사이즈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나머지 하나, 둘, 셋, 네 아이는 십팔만 원입니다. 인디안 바손. 자, 인디안 바손도 가까이서 한번 예, 안을 볼까요? 어떤 모습인가? 이렇게 지금 예뻐지고 있어요. 예, 며칠 사이로 엄청나게 물이 예쁘게 든 아이들이에요. 예, 인디안 바손 또 이렇게 살짝 한번 보여드립니다. 제가 바로 이제 또 여러분들에게 어, 판매 영상을 한번 올려드릴게요. 왜냐하면 조금 핫한 아이들, 귀한 아이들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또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예, 제, 예, 저, 제, 네, 제 영상 여기까지 봐주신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네, 제 밴드방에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밴드방 들어오시면 이렇게 핫한 아이들 들어오는 날 여러분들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수요일하고 토요일 날 라이브를 하고 있고요. 어, 라이브를 하기 위해서 그날 그날 다양한 아이들을 데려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밴드방 들어오셔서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시면 어, 조금 빨리 예, 핫한 아이들 만나실 수 있고, 예, 조금 착하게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밴드방 들어오셔서 밴드 활동 많이 해주시면 네, 많이 감사할 것 같고요. 예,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